이른바 문고리 삼 인방으로 불리는 안봉근, 이재만 두 전직 청와대 비서관이 검찰 조사를 받고 오늘 새벽 귀가했습니다. 검찰은 이들을 피의자 신분으로 전환해서 처벌하는 방안도 검토하고 있습니다. 이재승 기자의 보도입니다.
안봉근 전 청와대 비서관이 검찰에서 열여섯 시간가량 고강도 조사를 받고 오늘 새벽 한 시 오십 분쯤 귀가했습니다. 안 전 비서관은 굳은 표정으로 취재진에게 성실하게 답했다고만 짧게 말하고 청사를 빠져나갔습니다.
최순실 씨한테 청와대 문건 넘겨준 거에 개입하셨나요 혹시?
예, 오늘 뭐 검찰이 질문에 대해서 충실하게 다 답변하고 왔습니다.
이어 검찰 조사를 마치고 나온 이재만 전 총무비서관도 비슷한 답변을 내놨습니다.
이렇게 청와대 문건 유출 지시하셨나요?
오늘 검찰에서 물으시는 대로 어, 성실히 답변 드렸습니다.
계속해서 쏟아지는 기자들의 질문에는 말을 아끼며 별다른 답변을 하지 않았습니다.
문건 유출 시인하셨나요? 박 대통령의 지시 있었던 건가요? 최순실 씨 언제부터 알고 계셨나요?
검찰은 두 사람을 상대로 청와대 대외비 문건을 최순실 씨에게 전달하는 데 관여했는지, 최 씨가 청와대를 자유롭게 드나든 배경은 무엇인지를 조사했습니다.
최순실 씨 얼마큼 알고 계셨어요?
그리고 이 과정에서 박 대통령의 업무 지시가 있었는지 등을 수사했습니다. 이들은 대체로 혐의를 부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검찰은 이들을 피의자 신분으로 전환해 처벌하는 방안도 검토하고 있습니다. Jtbc 이재승입니다.